오늘은 낙산균에 대해 말해 볼 거야. 유산균, 비피더스균 그런 거 들어봤지? 유익균이지. 몸에 좋은 놈들이라고. 뷰티르산이라고 들어봤어? 단쇄 지방산 뭐 이런 거지. 암튼 이게 좋은 놈들이야. 이 낙산도 이 단쇄 지방산의 일종이지. 이 낙산을 만드는 균이 낙산균이야. 뭐 암튼 결론은 좋은 놈이다 이 말이야. 유익균이라고. 우리 몸에서 똥을 만드는 곳이 어디라고 했어? 대장이지. 대장. 이 대장님이 바로 낙산을 좋아해. 보통 세포들은 포도당을 주로 먹고 살잖아. 근데 이 대장의 상피세포는 이 낙산을 주로 먹고 산다고. 그러면 이 낙산이 많으면 대장이 잘 먹으니까 건강해져서 이 왔다리 갔다리를 잘한다 이 말이야. 연동운동, 역연동운동이지. 저번에 설명했잖아. 다시 말하면 변비가 안 생긴다 이 말이야. 잘 배출하니까 뭐 독소도 잘 빠진다는 거지. 당연히 건강하겠지. 똥이 잘 빠지니까 살도 빠지겠지. 똥만 잘 빼도 다이어트가 된다고 했지. 자, 그러면 여기서 이 낙산균의 특징 두 가지만 얘기해 볼게. 대장은 똥을 만드는 곳이잖아. 뭐 엄청 더러운 곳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. 몸속에 우리가 가장 깊은 곳이라고 보면 돼. 근데 여기에는 산소가 없다고. 산소가 없으면 생명체가 못 살잖아, 그지? 근데 이 낙산균은 이 대장에서 살아간다고. 아주 센 놈이지. 이렇게 산소가 없는 데서도 살 수 있는 거를 우리는 혐기성균이라 그래. 뭐 당연히 이런 건 몰라도 되겠지. 그냥 아는 체 해보는 거야. 한 개 더 얘기해주면 이 낙산균은 아포균이야. 아포. 아픈 게 아니고 아포. 이게 뭐냐 하면은 코팅이야. 보호막이지, 보호막. 우리가 위 속에 음식이 들어오면 위가 강산성으로 바뀌지. 또 십이지장에서는 우리가 지방을 녹이는 담즙도 나오잖아. 이 담즙도 엄청 독하다고. 근데 우리가 어떤 뭐 좋은 균을 먹었다. 그러면 이게 대장까지 살아갈 수 있을까? 이게 정말 어렵잖아, 그지? 근데 이 아포균은 가능하다 이 말이야. 보호막이 있으니까, 그지? 이건 뭐 내가 얘기하는 게 아니고 책이나 논문이나 뭐 많이 나와 있어. 더 궁금한 사람들은 6월 28일 날, 6월 21일 날 이렇게 두 번 방송했어. SBS 살맛나는 오늘, 요걸 한번 검색해서 봐봐. 그럼 우리 사부님이 아주 상세하게 또 얘기한 게 있을 거야. 어쨌든 결론을 말하면은 내가 만약에 대장이 좀 안 좋다, 이 얘기는 뭐야? 내 대장에 낙산균이 부족할 수 있다, 이 말이겠지. 그럼 어떻게 하면 돼? 간단하지. 낙산균을 먹으면 돼. 먹기만 하면 대장까지 살아가잖아, 그지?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. 또 올게.